겁니다. 어쨌건 여러분 맨 앞에 차례를 한번 봐보시면, 차례를 한번 봐보세요. 그럼 제1부 그래놓고 어때요? 민법 총칙이라는 게 나와 있죠. 그러니까 민법 그러면 가장 먼저 서술되기 시작하는 게 민법 총칙이라는 게 서술이 됩니다. 이 총칙 이건 무슨 말이냐? 총괄하는 규칙이다 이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민법은 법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민법은 학문이 아니에요. 법전을 이야기합니다. 헌법이라는 법전이 있고 형법이라는 법전이 있듯이 우리 민법이라는 법전이 있는 거예요. 그럼 그 법에는 항상 이건 기본적인 공식이에요. 그 법을 총괄하는 규칙, 이게 맨 앞에 튀어나옵니다. 예를 들어 이게 형법이라면 어때요? 형법 총칙. 상법이다 그러면 상법 총칙이 맨 앞에 나와요. 이건 어느 뭐 책을 서술할 때 앞에 서론을 서술하듯이 민법이 뭐냐 이런 걸 전체적으로 제1조부터 규칙을 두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민법 총칙입니다. 이건 이제 총괄하는 규칙이라면 이제 총칙의 이야기가 끝나면 개별적인 규칙들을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개별적인 규칙은 우리 민법은 크게 재산법의 영역과 가족법의 영역 이렇게 나뉘어요. 그러니까 민법은 사적인 법률관계를 규율한다고 할 때 재산관계뿐만 아니라 가족관계에도 끼어들어요. 가족관계 같은 건 예를 들어 혼인, 부부관계가 형성이 되려면 혼인 신고를 해야 된다든지, 또는 아이를 입양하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된다든지, 또 여러분 뭐 요즘 좀 조용한 것 같은데 무슨 그 유명 여배우가 사망을 한 이후에 그 아이들의 친권 문제 뭐 이런 게 어때요? 국가 전 여론상 좀 문제가 되고 그런 게 있죠. 그런 것들을 다 여기서 규율을 하는 거예요. 또 거기에 얽혀 있는 게 그 여배우가 사망을 했을 때 그 재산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, 상속에 관한 거 이런 걸 가족법에서 다 공부를 합니다. 그러나 이 가족법은 우리 중개사의 중개 업무와는 아무 연관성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시험 범위에서는 일단 빠져요. 그러나 이런 게 있다 하는 건 한 생각을 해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재산법 영역은 다시 그 재산권, 재산관계를 다루는 내용이 뭔가에 따라 사람이 어떤 물건을 다룰 때 그 물건을 다루는 걸 법이 어떻게 보장해 주는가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이게 물권법이란 영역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. 그럼 어때요? 누군가 그 주택에 함부로 침범할 수가 없고 그 주택에 뭐 자기 마음대로 무슨 시설물을 설치할 수 없고 이런 건 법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 내용을 규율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물권법이란 영역이고, 또 하나의 영역은 채권법이란 영역이 있습니다. 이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정한 약속 뭐 이런 게 형성이 됐을 때 그 약속을 지키도록 법이 강제하거나 보장을 해주는 거야. 이게 채권법의 영역이에요. 쉽게 이야기하면 요거는 사람이 물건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관계 이런 걸 따지는 거고, 채권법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정한 권리관계 이런 걸 따지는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우리 민법을 네 파트로 나눠요. 크게 민법 총칙, 물권법, 채권법, 가족법 이렇게 나뉘고, 지금 이제 우리 로스쿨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되면서 뭐 대학 법학과들이 이제 법학부가 없어지지만, 그래도 이 대학 법학과가 존재하고 있을 때 이제 법학과에서 4년 동안 민법을, 그러니까 법학을 공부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 중에 예를 들어 우리 형법 같은 법률 이런 거는 헌법도 그렇고 1년에 공부를 끝내버립니다. 두 학기만 공부를 하면 돼요. 근데 우리 민법은 2년 반 동안 공부를 합니다. 일반 대학에서. 그만큼 양이 방대하다고 말이에요. 2년 반. 요게 다 한 학기예요. 요거 한 학기, 요것도 한 학기. 그러니까 요것만 하는데 1년이 걸려요, 대학에서. 요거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1년을 공부를 합니다. 그리고 요게 한 학기. 그래서 2년 반, 5학기를 공부를 해요. 우리는 어때요, 근데? 우리는 2달 만에 끝내버리잖아요. 그죠? 그 대학 젊은 어린애들이 빠릿빠릿한 애들이 2년 반 동안 공부하는 걸 우리는 2달 만에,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단한 공부를 이제 하기 시작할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다행히 말씀드린 대로 그 2년 반 동안 하는 걸 우리가 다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우리 중개사의 중개 업무와 연관성이 있는 것만 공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가족법 같은 건 우리 시험 범위에서 빠지는 거예요. 그죠? 전혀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요 이제 요 나머지 내용들도 우리 중개사의 업무 범위와 연관성이 있는 것들만 추려내서 이제 시험 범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건 정확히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우리 시험 범위로 공고하는 내용이에요. 민법 중에, 민법 총칙 중에 뭐라고 하는 내용을 공부하느냐? 법률 행위론, 이걸 들여다볼 겁니다. 민법 총칙 중 법률행위론. 근데 이 법률행위론은 전체 민법 총칙 중에 한 70% 이상을 차지해요. 그러니까 절대 적은 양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양이고, 그다음 물권법은 그 물권법 중에 요런 이름을 가진 권리가 있어요. 질권이란 권리가 있습니다. 요거를 빼고는 다 공부를 합니다. 질권은 조금 이따가 이제 우리 두 번째 시간에 간략히 한 맛을 봐볼 거예요. 이런 것들에. 요 질권은 동산만을 대상으로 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중개사의 중개 업무와는 아무 연관성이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빼고 공부를 하고, 그다음에 채권법은 요건 워낙 양이 많다고 그랬어요. 요거 1년짜리 공부에 대학에서는 이걸 다 공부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이 중에 여러분들의 중개 대상이 되는 법률행위는 뭐냐? 바로 계약 유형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채권법 중에 많이 추려내고 그 중에 계약법만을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.